오늘의 한문, 오늘은 명심보감 계성편을 해설합니다. 인 일시지분이면 매연 백일지운이라. 덕인 차인하고 덕계 차견이라. 불인 불계면 소사성대니라. 인 일시지분이면 참을인 한일 때시 갈지 분할분, 한때의 분함을 참으면 면 백일지운이라. 면할면 일백백 날일 갈지 근심우, 백날 동안 근심을 면한다. 덕인 차인하고 얻을 덕 참을인 또차 참을인. 얻을 덕은 옳을가와 비슷한 쓰임으로 할 수 있다, 이렇게 해설을 합니다. 참을 수 있으면 또 참고 덕계 차게하라. 얻을 덕 경계할게 또차 경계할게, 경계할 수 있으면 또 경계하라. 불인 불계면 안일불 참을인 안일불 경계할게, 참지 않고 경계하지 않으면 소사성대니라. 작을소 일사 이룰성 큰데 작은 일이 크게 된다. 정리하겠습니다. 인일시지분이면 한때의 분함을 참으면 면 백일지운이라. 백날 동안 근심을 면한다. 덕인 차인하고 참을 수 있으면 또 참고 덕계 차게하라. 경계할 수 있으면 또 경계하라. 불인 불계면 참지 않고 경계하지 않으면 소사성대니라. 작은 일이 크게 된다. 감사합니다.